없는데?
올라리요. 아니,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없어.
위에.
아, 위에 있어요? 아씨, 네.
4명, 4명. 차 나왔다, 차. 다시야. 내비두고 빨리 파밍하고 쟤들 잡으러 갑시다.
쏜다.
나 쏴줄 수 있어? 기절시켰어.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했고. 아, 나 쏜다. 아, 나 뒤에 또 있다. 아씨.
나와줘야 되는데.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
아, 정님.
어, 뭐야?
에.
한 팀.
내 쪽에 한 명.
발소 장난 아님.
몇 개, 몇 개? 몇 명?
뒤로 빠져줘요.
아씨! 뭐냐고, 이거! 아!
몇 명, 몇 명?
짜증나.
몇 명이에요?
난간에 다 맞아, 난간에. 와, 짜증나. 아씨. 일단 2명 봤어요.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둘이다, 둘이다.
문에도 있다, 문에도.
나이스, 설, 나이스!
문에.
아씨, 장전하고 있었네.
한 마리.
<laughs> 기절이야, 기절.
또 있어요, 또 있어. 뒤에, 뒤에!
<laughs>
아이고.
나이스
와.
<laughs> 나한테.
고춧가루. 내가 더 빨라. 아이, 새끼.
아, 짜.
아, 두 마리.
무기가 없어.
<laughs> 저예요.
무기 먹었다, 무기 먹었다, 무기 먹었다. 쟤 무기 먹었어요.
지금 먹었어요?
네.
셔트. 네.
나 뛰어내렸음. 아, 이 새끼야! 아이!
어, 저기.
아, 짜증나, 진짜 좋아. 어, 위에 소리. 역시, 굉장히. 밖에, 밖에, 밖에! 이 새끼 뛰었어요, 뛰었어. 창문으로. 왔어, 왔어, 왔어. 아, 야. 아, 여기, 눈설님.
날라.
아우.
아씨, 뭐야. 헤드샷 오졌네.
어, 계속, 계속.
자.
뒤에, 뒤에, 뒤에.
아싸, 최고 속도. 머리 위에 한 팀.
내가 더 빠르지롱.
반대편 너무 많아서 쳤어요, 나. 어, 이 새끼 봐라.
쏜다. 저기 정면 S 6.
아이씨,
간다, 정님한테 간다.
형님한테 간다.
그러게.
아니다, 아니다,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
안 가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거 싸줘야 되겠다. 잠깐만.
아! 그 뒤에 조심해야 돼, 뒤에. 아까 걔네들.
쏠게요. 쏠게요.
어, 있다, 있다, 붕대.
드릴게요.
아, 씨, 있네, 역시. 아, 역시 있어.
아.
와우, 잘 쏜다. 백업해줘야 돼요, 진짜.
아, 이 새끼들 진짜.
야비.
어디 가는데? 아, 뭐야?
아, 똑같징.
어떡해!
아, 큰일 났다.
왜? 설 왜? 설 왜?
죽었어. 아니, 거기 말고 저쪽에.
나왔다, 나왔다. 뒤에 다시 들어갔어요.
뒤에서 오는 거.
뒤에 한 명 다시 들어갔어. 배율이 없는데? 아이씨. 어디 배율 있는 집 있었다.
피 좀 주세요.
야, 영키 살아오셨네. 대단하시다.
와, 나 간신히 살았어요.
아까 걔네, 아까 걔네.
어디야? 아, 바위 뒤에. 바위 뒤에, 바위 뒤에.
아까 걔네 아닌가?
아, 왜 나만 맞아?
어?
아이.
헤드샷이야. 아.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
아,
죽었어요.
아.
어? 맞았어요?
아, 세대 지나갔다, 세대.
아니, 피 다 달았어.
야, 있다, 있다, 있다. 세워, 차 세워. 있어. 맞지, 맞지? 터뜨린다, 터뜨린다.
터뜨린다.
아, 나 한 대 맞으면 안 돼.
정말 없으니.
뒤에서도 온다.
뒤에 온다.
정신들아, 너희 다 뒤져, 이씨. 쟤 다 죽었지?
아, 헤드 죽었어. 아, 헤드. 아, 내 헤드.
이거 뚝배기 줄게.
아, 괜찮아.
야, 우리 여기서 죽어. 자기장이 죽어, 그냥. 쟤는 킬 주지 마. 쟤는 줄 수 없다. 설, 잘가. 다음에 또 만나.
아, 만나기 싫어.
알았어.
아, 뭐가 돼?
어? 킬 줬네? 왜? 이게? 엎드려 있는데?
어?
저건 엎드려 맞죠.
아, 보세요.
모르겠다, 모르겠다.
와. 와, 내 딱 앞을 막는데? <laughs> 내가 먹었지.
안 돼!
<laughs> 야.
아,
자, 내려와봐, 확 그냥.
막아봐요. 막아봐. 막아봐, 그걸로.
찍어줘.
여기, 여기, 창고.
옆에 깨진 창고, 깨진 창고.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왼쪽, 왼쪽.
아,
밀어!
어.
밀어!
없는데?
없는데?
어?
어?
튀었나 보다.
어?
어?
튀었나 보네. 와, 씨, 잘 깨지네.
어?
뭐야, 이런 보고 맞아요?
네.
여기네. 아!
어머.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산에서 와, 산에서 와.
한 대. 어? 누구야? 앞에.
아이, 숨었다.
나무에 한 놈.
네, 나무에 하나 있어요.
아이, 아, 뭐야, 왼쪽에도 있어.
선생님,
있어요?
나무 있는데, 나무.
바퀴 터트리잖아, 얘들.
구급상자 드려요? 끝났어요.
잠깐만요.
온다.
왔다.
배율 있는 사람
총알도 없는데 큰일 났네.
어디로 왔어요?
왼쪽 나무. 345 나무.
왜 그랬다 왔어? 왜 뛰었어, 바보야.
총이 권총밖에 없어. 가까이 가서 쏴야지.
아니, 우리 다 가지고 왔는데.
쏘네.
하나 기절.
열수. 네.
나 못 살려, 나는, 지금.
나 보고 있다. 저 돌에. 왼쪽 방향 돌에. 80방향 돌에.
이 새끼, 꼬장이다, 이 새끼야.
저 그냥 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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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확인, 확인.
똥이야.
아.
석궁으로 쏴 맞도 않고, 씨양. 총이 샷건에 석궁에 권총밖에 없어.
아, 씨, 새끼가.
아니, 애들 어딨어 도대체?
바위, 바위.
바이.
바위가 한쪽으로.
한 방.
나이스, 역시 파워풀.
이 새끼 못 나와, 지금.
바위 앞쪽이에요?
바위 뒤에 있어요, 바위.
있어요?
총알이 없네, 이 새끼, 이거. 아, 이런.
아니, 배율이 없어가지고 쏠 수가 없어.
저 이배율.
또, 내야 되나?
아!
뭐야, 뭐야.
아, 또 있어.
뒤에, 뒤에, 뒤에 왔어요.
왔다, 왔다.
나무 뒤에. 150.
아씨. 아, 무지하게 쏜다.
150점 맞은데요?
또 왔네, 나무.
들어가.
온다. 전진한다. 전진한다.
온다, 온다.
네.
앞에 가.
딴 데도.
아이고. 딴 데 너무 많다. 왜 이렇게 많아?
아, 온다. 또.
오른쪽에 한 팀.
나랑 놀아요. 좋아요.
왔다. 열려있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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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요?
잡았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킬, 기절, 기절 킬.
걔가, 아, 진짜 안 보여.
빠져나갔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몇 마리에요? 몇 마리야?
나이스, 나이스.
하나 기절.
저, 거의 마무리했어? 거의 마무리했어?
가만히 있어.
일로 와봐.
다음 집으로, 다음 집으로. 그 먹을 거 있으면 먹어요.
배율이 없어, 배율이.
발소리. 차소리 차.
왔다, 왔어. 내렸어, 내렸어. 아닌가? 내렸어, 내렸어.
아!
왜 또?
나이스!
내가 도와주러 갈게. 어딨어, 어딨어?
너 나 시작하네.
아, 뒤에 있어, 뒤에서.
뭐야, Red zone.
어?
Wow.
안으로 들어와.
들어가자.
혼자.
뭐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뒤에, 뒤에, 뒤에!
어?
아, 뭐야, 놀라라. 아, 왜 이렇게.
에이씨.
애니로, 애니.
킬.
오케이.
와우.
나 아프다.
저 살려줘야죠!
어, 죽네.
어디?
와우.
와, 뭐야. 아! 뒤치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